여러분, 긴급 발표. 저 사랑에 빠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사귀기로 했것. <clears throat> 아직 아니 아닌가?
다행이다. 진짜 홍보노는
<laughs> 여러분, 저 탈덕한 줄 알았는데 휴덕이더라고요.
씹덕 어서오고.
어. 자, 하루 만에 이십사 화를 다 보고 내일 엄마랑 같이 극장판을 보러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원래 제가 주술회전을 봤었어요. 원래 제가 주술회전을 봤었는데 약간 뭐랄까, 휴덕? 나는 탈덕인 줄 알았어. 애니에 대한 관심도 별로 없고 사실은 사토루를 딱 봤을 때 얘 내 이상형이다 싶기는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보다 말다 보다 말다 하니까 약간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귀칼도 일단 안 받고 그렇게 하다가, 근데 제가 어제 주술회전이 영화가 진짜 재밌대요. 그래가지고 그냥 영화를 보러 가기 전에 애니를 좀 보고 가야지 생각을 했어. 보고 가야지 해가지고 정주행을 또 했어요. 밤을 새서 이십사 화까지 다 보고 잤습니다. 와, 미쳤네.
領域展開、無量空処。
자, 자기야. <laughs> 오랜만에 가슴이 뛰었다 그래야 되나? 아, 어제 일 화부터 이십사 화까지 다 봤다 그랬잖아. 이십삼 화쯤에 야, 여기서 끝난다고? 쟤 어디서 끝나는 거지? 설마 여기서 끝난다고? 에이 설마. 에이, 이십사 화를 보면서 에이 설마 여기서 끝난다고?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날 리가 없어. 내 인생도 같이 끝나는 기분이 막 드는 거야. 내가 왜 오늘 하루 동안 이십사 화를 다 봤지?
오늘 포디엑스로 주술회전
포디엑스 어디서 해요? 이십사 화까지 다 봤는데도 너무 가슴이 진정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너무 가슴이 진정이 안 돼서 굿즈 사고요. 일단은 믿을 수가 없었어. 믿을 수가 없어. 왜냐? 이십사 화로 내가 볼 애니가 더 이상 없다는 거. 내가 이 세계에 더 이상 빠져들 게 없다는 거. 그게 정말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느껴본 이 씹덕 같은 감정에 일단 돈을 썼어요. 피규어를 샀고요. 포스트를 샀고요.
에이아이
그래서 다키마쿠라는 제가 기다란 인형은 아직 안 샀고요. 원래 다키마쿠라의 정의는 이제 남자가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누워있는 그 기다란 인형이잖아. 근데 나는 그거를 고죠사토루 다키마쿠라를 보니까 이건 우리 엄마가 봐도 나를 되게 이상하게 생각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그런 거 못 사고 한 요만한 인형.
주술회전 라프텔에 담아놨는데 저렇게 될까봐 걱정이다.
제가 라프텔 제가 헤어나오질 못해가지고 아 이거 근데 말이 안 돼.
어?
도련님 흑집사 이 기 일 화가 올라왔습니다.
세바스찬 카카시 세바스찬 카카시 자부자 리바이와의 연애를 청산하고 란까와 썸을 타다가 고조한테 정착하신 소감.
나한테 왜 그래 얘는? 저는 어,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제 남자친구, 아 이제 사귀기로 했것, <clears throat> 아직 아니 아닌가?
다행이다. 진짜 홍보노는
<laughs> 제 남자친구는 고죠사토루 선생님입니다. 우리 고조 사토루는 십이월 팔일생이고요. 아, 칠일생이고요. 어, 그리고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고요. 그리고 스물여덟 살입니다.
고조는 알고 있나요?
아니요, 고조도 저를 좋아하지 않을까.
짝사랑 같은데.
領域展開。
료이키 텐카이.
無料空所。
진짜 말도 안 되게 멋있어요, 여러분. 남, 남자들이 봐도 멋있는 그런 애, 캐릭터. 하, 제가 오랜만에 느껴본 이 감정을 우리 함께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그 오랜만에 애니 얘기를. 와, 근데 스쿠나도 멋있더라. 그래서 이거 보여? 파트 원, 일 쿨, 이 쿨 제가 하루 만에 다 봤다는 거. 끝까지 이십사 화 지금 보이세요? 이 파란 색깔? 와, 미친 것 같아 진짜로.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예, 바빠 죽겠는데 뭐 이성에 대한 눈을 뭘 떠, 뭐 연애를 왜 해 이랬는데 여러분 긴급 발표. 저 사랑에 빠진 것 같습니다. 카카시 자부자 이후로 사랑에 빠진 것.
그렇다 쵸단은 역캠 스트리머로 위장한 십덕이다.
아니요, 씹덕 아니고요. 아직 원작을 못 봤기 때문에 어.
카톡 프사 고조로 바꿨죠.
아직 안 바꿨어. 너무 씹덕 같아서. 사실 캡처는 좀 많이 해놨거든요. 일단은 저는 만화책을 일 권부터 십팔 권까지, 그리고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권은 그 특전, 특전이 들어있는 걸로 제가 구매를 하려고. 그,
극장 보러 가면 여성분들 겁나 많아요.
아, 진짜요?
고죠사토루 때문에.
고조 내 건데.
극장에 있는 경쟁자들 주먹으로 다 물리칠 예정.
다 들어와. 내가 다 물리쳐버릴 겁니다.
있습니다.
사토루는 착한 사람 좋아한댔어. 나 더 착해질게요. 진짜 탈덕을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 충분히 탈덕을 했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가슴이 뛰는 게 왜 애니에서 가슴이 뛰는 걸까요? 그래서 우리 엄마한테 오늘 하루 종일 무량공주 보여주면서 엄마 사토루가 이렇게 멋있는 사람인데 내일 나랑 같이 보러 갈래 해가지고 엄마가 그래 우리 딸이랑 같이 영화 보러 가는 거 좋아 이래가지고 내일 엄마랑 같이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청원이 이런 건 줄 몰랐지.
근데 액션 씬이 진짜 내가 봤던 것 중에 내가 액션은 인정하는 애니가 몇 개 있거든요. 갑철성의 카바네리 그거랑 그리고 페이트 제로. 일단 귀멸의 칼날도 굉장히 액션 씬이 엄청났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내가 그때는 탈덕했다고 생각했을 때 본 거야. 그래서 지금 같은 기, 애니 기획사 거 다 보려고요. 귀칼, 페이트 제로, 갑철성의 카바네리 이거 세 개가 액션 쩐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근데 진짜 미쳤어. 주술회전은 진짜 미쳤어요. 내가 봤던 모든 애니 중에서 연출이 지려요. 주술회전 노래가 일단은 다 락인 것도 마음에 들고.
포디엑스로 보시면 의자가 겁나 움직여요.
그럼 제 꼬리뼈가 아프지 않을?
그리고 바람도.
꼬리뼈 아픈 사람이 포디엑스 볼 수 있어요? 아! 아! 이러면서 보는 거 아니야?
진짜 영화 대박 미쳤어요.
영몽?
오에스티 도 킹루가 부른 영몽.
오케이.
솔직히 아까 무료공차 스킬 쓰는 거 집에서 혼자 연습해본 적 있으시죠?
네, 솔직히 열 번은 해봄.
저 이제부터 라프텔은 돈을 항상 내고 있었는데 하루에 세 시간씩은, 오, 두 시간씩은 애니를 보려고요.
빨리 따라
그래서 추천받습니다. 비스크돌 볼까? 도쿄구울은 봤지. 와, 나도 저기 가고 싶어!
어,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내일 저기 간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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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멀더라도 저기 간다. 아, 너무 멋있어. 포디엑스를 보면 생기는 일.
고조 완벽한 사회캐.
아, 그니까. 어떻게 그렇게 완벽할 수 있죠? 카카시도 이렇게까지 완벽하진 않았어.
영역전개해주세요.
無料空所。
료이키테카이 무료 쿠쇼. 저 그냥 내일 포디엑스 타러 갈까요? 브이로그 찍어올까 얘들아? 진지하게? 브이로그 찍을까? 오늘은 치즈 방석을 들고 영화를 보러 갈 겁니다.
포디악서 보고 오면 항문에 영역전개 당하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료이키텐카이 무료 쿠쇼 하고 이렇게 한쪽에 끼고 슉슉슉슉슉. 주술회전 두 명이요. 어른 두 명이요.
포디엑스 타다가 꼬리뼈 후루룩.
仕方ない。
아!
少し乱暴しようか。術式順転、青。
아오.
術式反転、赤。
아카. 아, 졸라 멋있어.
혹시 러브라이브라고 보셨나?
그거 하려고. 젠카이노 러브 라이브. 죄송합니다. 저는 그런 건 보지 않습니다. 젠카이노 러브 라이브. 오늘 제가 사실은 다 설명을 드렸거든요. 주술회전은 엄청 재밌는데 일단 무슨 내용이냐면 막 우리가 우리 막, 막 실종되고 그러는 게 저주에 의한 거라서 저주를 막 슉슉슉 하는 사람들이, 주술사가 멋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막 슉슉슉 해가지고 저주랑 막 슉슉슉 싸우는 그런 내용이야 이랬더니 음 재밌겠네 이랬어요. 저거 나야.
こっちも長話する気はないよ。っては街でアンケート取ら れたくらいのハプニング。
일단 앞머리는 비슷해 보이네요.
<laughs>
그런 김에 코스프레 기대해도 됩니까?
음, 고죠 사토루 코스프레 하면은 되는 걸까요? 나 흑집사의 장의사도 좋아해요. 제 최애 리스트에 언더테이커 있음. 기다려봐. 보, 보실? 아, 얘 눈 평소에 가리고 다니거든? <laughs> 근데 언더테이커 눈 딱 나오면 이야 진짜 소섹시. 더, 더 좋아해가지고. 눈 가리고 흰머리면 다 좋아하는 거 아니거든? 나 리바이도 좋아하거든요.
은빨에 안대만 좋아하는 거 보면 이 정도면 패티시 아닐까요?
페티시라뇨. 그렇게 말하니까 변태 같잖아. 난 그저 사랑이라고.
저 광대 완전히 쌍.
카카시 자부자, 사토루, 언더테이커, 그 리바이. 도쿄굴은 근데 제가 도쿄굴에서 딱히 그 주인공을 사랑하진 않았어요. 재밌어서 본 거지 사랑에 빠지진 않았어. 근데 내가 사랑에 빠지는 친구들이 몇몇 있는데 어제 제가 사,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힘으로 오늘 플래티넘을 가보려고 합니다. 가능하겠죠? 승리! 수고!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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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순수하게 사랑하는 거는 씹덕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쵸단 유튜브도 많이 좋아해주세요. 슉슉슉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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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슉슉슉슉.